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기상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제주 남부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역에 구름 사진대가 분포해 있고, 지금 현재 여기 안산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마 전국 대부분 지역이 비가 오지 않나 합니다. 그리고 위성 사진을 보니까 좀 있으면 중부지방에 좀 강력한 구름대가 지금 몰려오거든요. 중부 일부 지방에는 아마 집중호우가 더 내릴 것 같은데요. 미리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해상에 저기압대가 몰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한반도는 어, 대륙성 고기압 아, 천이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천이십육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지배하고 있고, 또 중국 산동성 위쪽에는 천이십이 밀리미터와 대륙성 고기압이 같이 동반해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저기압과 함께 강력한 구름대 사진이 발달해서 좀 들어오고 있어서 중부 일부 지방에는 집중호우가 예상되니까요. 미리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우리나라 이 기상 위성 그 사진과 일본 기상협회의 그 구름대 사진을 보고 또 기상도를 보니까요. 지금 현재 약간 촘촘한 어, 대륙성 어, 고기압 영향대, 거기에 저기압과 어, 고기압 사이에서 발달하는 이런 상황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예보하니까요. 어, 모쪼록 지금 오늘 추석인데 보름달은 어, 거의 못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비구름대가 계속 어, 발달해서 들어오고 있으니까 일부 지역은 잠깐 보이겠지만 대부분 지역에서는 이번 추석 보름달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빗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